예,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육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육효. 음. 예, 보시다시피 오월에 정축일에 예, 신유 공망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소성계 소성계가 만나는데 <clears throat> 수풍정이 삼묘가 동요를 해갖고 가미수가 됐어요. 어, 가미수. 그래서 수계가 어, 진목궁이 돼서 이 비신, 비신 육친을 붙여서 어, 요게 또 예, 육친을 붙여갖고 비신 예, 십이지를 붙여서 십이지를 적어갖고 육친을 붙인, 육친을 붙인 거예요. 지금 육친을 붙일 적에는 이 감수궁이라는 것을 어, <clears throat> 진목궁, 진목궁이 수계를 찾아서 어, 수계를 찾아야지만 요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계 찾는 방법도 다 전에 얘기했어요. 그러면 모 질병이다. 어, 모 질병인데 모 질병에서 용신이 뭘까? 어, 용신 다연이 되겠어. 다연. 다연이 이렇게 발생이 했단 얘기야. 어. 그러니까 여기에도 어, 부가 있고 여기도 부가 있어. 용신 다연.
그 여자분이 찾아온 거야. 여자분이. 여자가. 여자는 이제 본인이 이게 새가 되겠지. 이렇게 새. 여자분. 그러니까 용신 찾을 적에는 이 상함을 찾아가 맨 처음에 동공세 위주의 상함을 찾아라. 어, 상, 상한다. 이게 또 형충으로 맞았을 적에 좌우충을 맞아 있잖아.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용신이 되는 거지. 부, 이 모친의 질병이. 두 가지가 있지만, 예, 동, 동, 동한계 부가 되면 동한계 우선, 예, 또 공망, 어, 또 새, 새에 또 부가 있을 적에 그래도 없다. 없을 적에는 용신이 다연히 있을 적에는 이 월충이든지 월파든지, 예, 일, 일파든지, 예, 일암동이든지, 예, 요런 것들을 봐가면서 충이 되는 걸 봐가면서 찾는데, 요 육효가 이게 모친이라는 얘기지. 이게, 이게, 이게 용신이라는 얘기지. 용신. 예. 그러면 답답한 거야. 예. 이 좌우충을 맞아 있고, 어, 요게를 보면 합이 되는 거야. 좌축 합이 됐어. 그러니까 없어진, 기방이 돼갖고 없어져 버린 거야. 어, 충을 맞아서. 그러니까 힘이 없는 거지. 예. 휴수극이 된 거야. 어, 세절. 휴수극이 돼갖고 있는 상태야. 그러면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거야. 이게 또 육효가 이게 조상궁이 되는 거야. 조상궁. 조상궁이 되기 때문에, 예, 하늘, 하늘도 되기 때문에 하늘로 갈 수 있는 그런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그런 운명의 소유자란 얘기지. 누가? 보고자 하는 이런 모친이. 이 관이라는 게 또 이 관이 또 남편도 되는 거예요. 본인의 직업도 되는 거고. 예. 관도, 어, 관도 이게, 예, 월에, 예, 동이 돼갖고, 동이 돼갖고 이게 해두국을 맞아 있는데, 해두국. 음. 발음은 충이지만 이 극을 맞을 때는 해두국이라고 해요. 이게 관이라는 게 해두국을 맞아갖고 여기, 여기 월에, 월에 이 극을 맞아 있고, 어, 일에는 묘지에 살, 묘지. 이 축이라는 게 생을 할 것 같아도 이게 생을 할 것 같아도 이건 이 경이라는 거를 봤을 적에 이 축이라는 것은 이게 묘, 묘지로 들어가는 거야. 이것까지 볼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묘지, 묘지니까 안 좋은 거지. 어, 숨어 지낸다, 우울하다, 어? 또 병원 신세를 짓는다, 이런 뜻도 다 되는 거예요. 예. 여기다가 이걸 해두고까지 맞았으니, 어. 남편도 안 좋은 거지. 남편도. 그게 요 공망이야. 이게 또 공망. 어. 요거 또 공망이고. 어. 그러니까 여자로 봤을 적에는 여기 있는 게 첫 번째 남자, 요거는 두 번째 남자, 또 직업, 첫 번째 직업, 두 번째 직업. 이게 육친관계 있을 때는 아, 남자가 별로 안 좋은 거지 지금. 어, 본 남자가 안 좋아갖고 해도국을 맞아서 이 손이라는 것도 손이라는 것도 사실상 이게 관이 변 손이 됐을 적에는 이 자손도 안 좋은 거야. 자손도. 어. 자손도 지금 상황이 별로 안 좋다. 어. 그러니까 남, 남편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상황에서는 안 좋은데 어떤 병이 걸렸을까라고 또 조심스럽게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남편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사면, 사묘, 사묘는 이게 침대도 되는 거야. 침대. 침대에 지금 두루너 있는 상황이야 지금. 어떤 병으로서 어, 이 오, 오, 오가 이 경을 극을 했을 적에는 폐병, 기관지, 어, 폐 이런 쪽으로 안 좋은 거야 지금. 어. 그래서 이, 이 달에 이 달에 극을 맞았고 이 이게 이 묘지에 들어가 있으니까 병원 신세 지고 침대에 두루 집에서 침대에 두루너 있는 것이고, 어. 그 요 요게 이 오월에 지금 이게 발동이 돼 있으니까 이 달에 지금 이 남편은 이런 병에 시달리고 있다. 그 용신 같은 경우는 지금 묻고자 하는 것은 부니까 부 역시도 어, 월과 일에 극하게 아직 극하게 아주 충 극을 맞아 있으니까 안 좋은 거지. 안 좋은 거. 그러니까 머리 두통도 지금 무진장 안 좋은 거야. 뭐 이거 머리도 되는 거야. 뭐 부친 모친이 용신이 머리 머리 두통에 충을 맞았으니까 머리 두통, 뇌졸중, 어, 심장병, 뇌졸중 이런 쪽으로 지금 어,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거야 지금. 어. 그러면 이분이 언제 어, 어, 응사 응, 응기일이 언제일까? 응기일이. 어. 응기일이라는 것은 예, 안 좋은 일을 찍어라 얘기했을 적에는 요게 합의됐을 적에는 충, 충 합의됐을 적에는 어, 충해주는 그 오, 일이 안 좋단 얘기죠. 오 일에. 그러니까 오 일이 들어오면 남편도 안 좋고 예, 모친도 안 좋단 얘기죠. 모친도. 어, 이렇게 또 해석이 되는 거야 지금. 이게 이게 끝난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부가 모친이 물어봤으니까 예, 육효에 머리도 되니까 머리 쪽으로 뇌졸중, 뇌출혈, 예, 심장병 이쪽으로 해서 어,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시는 분이 예, 언제나 아, 잘못될까요? 라고 할 때에는 어, 자축 합의는 합은 충했을 적에 예. 그러니까 오래된 병은 충죽사라고 얘기해요. 충죽사. 아, 오래된 병은 충할 적에 잘못이 된다. 이렇게 또 보고 어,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뭐 더 얘기할 게 있나? 어. 이렇게만 얘기하더라도 이 모친에 대한 얘기만 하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부친, 아니 자기의 이 저 남편, 남편도 지금 안 좋단 얘기지. 예. 남편도 이 공망이 풀릴 적인데 이 공망이 이 동을 했으니까 충공불공이야. 이 공망이 일단 풀려진 거야. 풀려졌기 때문에 이 오일 때, 오일 때 남편도 안 좋은 거지. 예. 남편도 안 좋은 거야. 또 합으로서 충을 하니까 여기 또 충두잖아. 이렇게 충두되니까 이 충 오일 때는 모친도 안 좋고 남편도 안 좋은 그런 일이 발생이 되더라. 이게 이제 응기일이지, 응기일. 예. 그렇게 저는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이 질병점 같은 경우도 어, 사실상 이게 각 효마다 어, 부위 부위별로 다 있어요. 어, 초효는 뭐 발, 발바닥, 예? 이효는 뭐 허벅지, 뭐 다리, 종아리 이렇게 얘기도 하고, 삼효는 생식기, 예, 생식기도 되고, 어, 또 사효는 요 배, 배꼽에서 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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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소장, 심장, 요런 대장 요런 쪽으로 되고, 또 오효는 이 가슴, 음, 가슴과 이 기관지 요거 되고, 육효는 머리, 이렇게도 또 어, 봐서 응용을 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따라서 이 백호가 들어있다 그러면 수술 수도 있는 거야. 그리고 관은, 관은 그 고질병을 또 가지고 있다. 아, 이렇게 또 보는 거야, 해당 육친들이. 예, 그렇게 해서 응기일은 합은 충, 어, 충은 합, 음. 이런 것들도 봐가면서 공망이, 예, 공망이 용신일 때 공망이 출공될 적에, 예, 요럴, 요럴 적에 응기일이 어, 되더라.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예, 이 사주, 이, 이, 이 육효학도 어, 사실상 응기일이 상당, 상당히 중요해요. 요게 두 가지가 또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탁탁 찝어줄 수가 없어. 사실 탁탁 찝어주는 게 그게 아싸란 맛이로서 육효 배, 배우는 묘미가 있는데, 간혹 가다가 아, 그게 응기일이 조금 어, 두 가지가 나왔을 적에 또 두 가지 얘기해주면 돼요. 어, 좀 못 맞, 못 맞히더라도 그 근사치까지 한번 가져야 된다는 얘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어, 답이 나오고 이렇게 무슨 질병이 나오는데 이 질병이 아픈 질병이 있으면 무조건 병원에 가라. 어. 병원에 가서 치료하는 게 답이지. 물론 답이지. 어, 답인데 이 육효로서 어, 육효로서 내가 무슨 질병이 걸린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도 그게 묘미란 얘기지. 그러니까 이런 학문들이 어, 맞아 떨어졌을 적에는 아, 희열감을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모르면 그거 뭐로 그거를 어, 그 질병을 육효로 보려 그러냐. 병원에 가는 게 그게 답이다. 맞는 얘기야. 그것도 맞아. 어, 맞는 얘기인데 본의 아니게끔 어, 육효를 공부를 여러 가지로 많이 익혀두면 어, 요 일에 요 달에 어, 요 육친이 요런 병을 걸려서 뭐, 뭐 당뇨병도 걸려있고 요런 쪽에 폐병이 걸려있으니까 담배술 같은 거 끊어야 된다. 어, 요때 조심해야 되니까 어, 병원에 먼저 가서 치료를 받아라. 고르, 그렇게 사용하란 얘기지. 예, 그렇게. 그러니까 아픈 사람 데려놓고 뭐, 뭐, 어? 이걸로서 또 무슨 뭐, 음, 치료해주는 분들도 없잖아. 계셔요. 도, 도가 튼 분들은. 치료한다고 해서 다 치료가 되느냐? 또 그가 조금 어, 보이지 않는 그런 그 뒤에 보이는 음, 음쪽인 신 쪽의 그 힘을 빌려서 어, 안 좋을 때는 또 그, 그거를 화를 한다는 얘기죠. 화. 아. 그렇게 해서 어, 그 기운을 얻어서 조금씩 조금씩 예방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야. 그거는 뭐, 뭐냐면 우리 인간은 양의, 양의 그 기운을 바꿔서 가기 때문에 가지만 또 음, 보이지 않는 음의 기운을 보이지 않는 음의 기운에 그 이 좌우되는 그런 사람들이 없잖아 있어. 그게 이제 귀문관살이에요. 귀문관. 여기도 육회에서도 귀문관살이라는 게 분명히 작용합니다. 근데 그거를 모르신 분들은 어 무슨 이상한 소리 한다는 얘기 또 나오는 거야. 근데 귀문관살이 작용하고 어 또 괴신을 찾아서 이 어떤 귀신들 영가들이 자캐가 있는 건지 그런 걸 찾아갖고 그걸 또 풀어줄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 근데 본인이 모르면 이런 학자들도 그런 거 모르면 이상한 소리 한다는 얘기야. 배울 생각은 않고 다 이상한 생각을 한다는 건 얘기하는 거야. 어. 이게 푸는 것도 아무나 못 풉니다. 이렇게 음적인 그런 조상의 신을 푸는 것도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거야. 왜? 조상신을 불러내릴 수 있는 그런 경문도 읽어야 되고 천, 천신은 조상신 어? 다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어야 되고 그만큼 또 가서 열심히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어. 고장도 칠 줄도 알아야 되고 어. 그게 한, 뭐, 뭐, 일, 이 년 공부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게 얘기야, 그런 것들. 그런 사람은 그런 나름대로의, 어, 나름대로의 거기에 그 도가 트신 분들이야. 그런 공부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감히 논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노라불어 자기, 자기가 하는 걸 로맨스 남이 하는 것은 불린이다. 어, 내가 하는 학문이 다 맞고 내가 모르는 거는 다 쓰레기다. 이렇게 하지 말란 얘기지, 자기는. 그게 종교, 직업, 학문 대표적입니다. 대표적. 예. 근데 아쉽게도 그렇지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는 얘기야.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어, 동영상을 시청하거나 책을 보거나 어, 또 에스엔에스 통해서 활동을 하거나 어, 또 과거에 제가 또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과 접촉을 해서 어, 이런 무당무속에 대한 편견들, 어, 이런 학문의 편견들 어, 많이 접촉을 해봤어요. 그런 편견들을 저는 하나하나씩 불식시키려고 그래. 아, 아니다. 아, 이것도 학문이고 어, 내가 그런 쪽으로 어, 보이지 않는 그런 어, 신의 세계에 그 치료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그런 직업인이다. 어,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어, 가야 된다는 얘기지. 어, 그를 아, 괜히 소외감 갖고 내가 왜 이런 걸 할까? 이럴 필요가 없는 거야. 한 부분의 특정 직업인이야. 어, 남들이 못하는 특정 직업인. 예. 그게 이제 이십일 세기에서는 그게 이제 과거에서는 좀 막혔지만 지금은 그게 먹힌다는 얘기야, 이제는. 어, 그런 인정을 받고, 어, 그러니까 어, 이런 일을 하는, 하시는 분들도, 종사하시는 분들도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고, 인정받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대접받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고, 남의 건 무조건 짓눌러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어, 같은 무당이 많이, 무속인이 많이, 선거리가 잘하니, 안진거리가 중요하니, 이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종교도 마찬가지야. 내 종교가 최고면 남의 종교도 최고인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어. 인정해 줄 줄 알아야 하는 거야. 어. 그런 걸 못하고 이렇게 맨날 내 종교만 최고고 남의 종교는 집 발고 편견된 생각으로 폄하하고 어? 깎아 내려가면서 그냥 어? 이상하다 뭐 어쨌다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어. 그런 것들을 우리는 아, 이제는 새롭게 예, 새롭게 변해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이 시대에서는. 예. 자, 동자선녀 차려! 오늘 선녀가 아주 그냥 응? 떼떼 옷 입고 예, 예쁜 짓 하고 있네요. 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힝.